안녕하십니까. 저는 꾸메땅 해냄학원 원장 신민정입니다. 희망은 있다. 자, 요즘 부모님들은 공부를 잘해야 돼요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학원에서 우리 아이가 어떻게 커야 될지 모르지만 나중에 선택을 위해서 기본은 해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부모님한테 그럼 그 기본이 뭔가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냥 학교에서 따라가는 정도? 근데 부모님들이 따라가는 정도가 얼마일까요? 라고 물으면 말씀을 못 하세요. <laughs> 그래서 저는 아이가 성장할 때까지 무엇을 도와야 할지 모르는 부모님들에게 제 이야기를 기반으로 해서 한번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제 얘기를 하자면 저는 가난한 8 식구의 막내딸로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할아버지, 할머니, 고모, 삼촌, 아빠, 엄마, 그 다음에 오빠랑 저까지. 세탁기도 없었대요. 근데 또 삼촌들은 중고등학생이었고, 그래서 그걸 다 빨래를 해야 되고 막 더구나 어머니가 생계를 이어가셔야 됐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바쁘셨겠어요. 그래서 저는 태어난 줄만 알았대요. 그 이후로는 어머니가 기억이 없어요. 제 처음 기억은 그거예요. 초등학교 손을 잡고 가는데 저는 부모님의 손을 잡고 가지 못했어요. 고모부와 고모의 <laughs> 손을 잡고 입학식을 했어요. 아직도 그 기억이 생생한데 아버님의 더구나 관심 별로 없으셨기 때문에 제가 초등학교를 들어갈 때 제 이름자밖에 쓰지 못하고 들어갔거든요. 뭐 그러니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갈 때도 뭐 더하기 빼기를 해야 한다든지 내가 학교를 왔다 갔다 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 집안 식구들에게는 별 관심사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3학년이 됐는데 제가 큰 깨달음을 얻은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3학년이 되면 아이들이 가장 큰 고비가 뭔지 아세요? 곱하기야. 그리고 받아쓰기를 보는데 이때부터는 받아쓰기 틀리면 바보잖아요. 근데 제가 곱하기 9구단, 곱하기도 아니에요. 9구단. 그것도 아직도 기억해요. 5단을 못 외워서 저희 반이 60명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한 7명의 아이들과 남았는데 그 아시죠? 동네에서 바보로 소문난 남자애들과 함께 남은 나. <laughs> 그 전까지는 그게 별로 영향이 안 됐는데 그걸 외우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저희 집까지 굉장히 먼데 이제 아파트 그 철문이죠. 철문을 이렇게 하면서 펑펑 울었어요. 펑펑. 다시는 이렇게 바보로 살지 않겠다. 처음으로 각오하게 된 계기예요. 4학년 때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게 됐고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근데 저희 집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가난했어요. 가난했기 때문에 학원을 보내준다거나 아니면 누가 어른이 나에게 관심을 갖는다거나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정말 미친 듯이 그 저희 때는 배치고사, 중학교도 입학고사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배치고사 막 봐서 제가 전교 4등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인정받을 줄 알았는데 다 불행히도 저는 저희 이제 친척들이 자주 모이는데 저희 친척들이 지금 스펙으로 말하면 카이스트 수석 막 이런 애들이 주변에 있어서 저는 이렇게 너는 뭐 있구나 <laughs> 있구나 정도의 존재로 살았어요. 그래서 중2 때 한번 그러니까 기초가 1, 2, 3학년 차곡차곡 쌓인 게 아니라 단기간 준비를 했던 거라서 중2 때 되니까 다시 공부에 고비가 왔어요. 영어도 어렵고 수학도 어렵고. 그러면 뭐밖에 없어요? 그냥 열심히 엄마 아빠가 걱정하지 않게 열심히 하는 나만 내가 존재하는 수밖에 없어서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혼자 도전하고 혼자 좌절하고 새벽까지 중학교 때도 새벽까지 2시까지도 공부하고 들어오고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해서 과학고에 갈 정도의 실력을 쌓았지만 제가 그랬잖아요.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누가 이렇게 그런 진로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무슨 문제집을 써야 돼? 뭘 해야 돼? 어떻게 살아야 돼? 뭐 어떻게 공부를 해나가야 되는 게 없으니까 결국 병이 나서 시험 한 일주일 전 입원을 했어요. 그래서 시험을 못 봤어요, 결국은. 그래서 일반계고에 진학을 하면서 정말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어린 나이잖아요, 16살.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는 생각에 정말 모든 걸 다 놓았어요. 이제 안 하리. <laughs> 이제 모든 걸 놓고 그때 과학고 준비해서 고등학교 걸 공부했었기 때문에 고1까지는 그냥 무사히 넘어갔어요. 근데 이러다 보니까 제가 정말 뭘 해도 나는 뭘 해도 안 되는구나. 그리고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겠구나. 이런 좌절감에 제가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면서 고2를 그냥 풀로 놀았습니다. 저의 논다는 건 그거예요. 학교 가서 큰 반항. 잤어요. <laughs> 1년을. 그래서 고2를 보내고 그래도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이제 조금 있으면 나는 19살, 20살 성인이 될 건데 내가 뭐 해먹고 살지? 나 뭐 하고 살지? 그래서 제 꿈은 사실은 나같이 힘든 사람들한테 봉사하며 살고 싶은 게 꿈이었기 때문에 수녀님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수녀님이 될 수 있는 방법 찾아보다가 수녀님이 되려면 돼서 내가 무슨 봉사를 할까? 의료봉사를 하면 너무 좋겠던 거예요. 그래서 의사가 돼야겠다 생각을 해서 의대 공부를 하려고 이제 고등학교 겨울방학, 고2 겨울방학 딱 준비를 하는데 저의 간을 내줘도 안 아까운 제 친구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네가 어떻게 대학을 가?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시험을 잤기 때문에 본 적이 없었거든요. 고2 때. <laughs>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내 간을 내줘도 아깝지 않은 친구한테 그 말을 딱 듣는 순간 멘붕이 왔어요. 아, 나는 그렇게 중학교 때, 아니, 초등학교 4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까지 그렇게 열심히 뛰었고 그것들을 보아온 친구마저도 내가 잠시 주춤하고 잠시 흔들릴 때 그 친구는 날 믿어줄 수가 없구나.
그러면 선생님들은 날 믿어줄까? 선생님들도 저를 믿어주지 않았어요. 너 대학 못 가는데? 이러시는 거예요. 바닥을 치고 있다가 제가 2학년 때 저는 반항하면서 딱 한 가지 했던 게 뭐냐면 정말 열심히 책을 읽었어요. 어른들이 읽는 책이란 책은 다 읽었던 것 같아요. 막 제3의 물결 막 이러면서 이렇게 두껍잖아요, 이만큼. 그래서 선생님이 제가 자는 걸 뭐라고 할 수 없게. 왜냐면 얜 밤새 책을 읽어서 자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서 사고를 치면 선생님이 혼내라도 두는데 사고를 안 치니까 <laughs> 뭐라고 못 하셨거든요. 그래서 고3 때 제가 읽었던 책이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라는 책이었었어요. 아니, 공부가 제일 쉽다는데 그래, <laughs> 제일 쉬운 거부터 하자. <laughs> 그래서 대학 준비를 했어요. 근데 역시 의대는 떨어졌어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공대를 갔다가 공대는 제 체질상 맞지 않아요. 기계와 굉장히 안 친해요. <laughs> 굉장히 안 친하기 때문에 공대가 체질이 맞지 않아서 방황하고 있는데 그때 마침 제 첫 미팅이 들어옵니다. 첫 미팅과 함께 저는 졸업과 함께 결혼을 했습니다. <laughs> 오. <laughs> 첫 미팅과 함께 결혼했습니다. 그래서 첫 미팅과 함께 결혼했는데 참 사람의 팔자라는 건 모르겠어요. 가난한 사람은 좀 부자 남자를 좀 만나서 이렇게 신데렐라 하고 싶은데 저는 신데렐라가 못 됐어요. 그러니까 신데렐라는 신데렐라인데 아직 그 신데렐라가, 그러니까 왕자님을 만나지 못한 신데렐라. <laughs> 그 집 집사와 만나서 <laughs> 그 집 집사와 만나서 그 집을 관리해야 되는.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사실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과외를 하긴 했었지만 대학에 가서도 과외를 했었거든요. 저희 집이 어렵기도 했지만 저는 부모님한테 손 벌리는 게 너무 싫었어요. 부모님한테 손 벌리는 게 너무 싫어서 대학 내내 과외를 했고 결혼하면 안 할 줄 알았어요. 진짜. 결혼하면 안 할 줄 알았는데 제가 팔자인가 봐요. 애들 가르칠 수밖에 없는 게. 안 되는 친구들 보면 그렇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 왜? 조금만 알려주면, 조금만 도와주면, 이 도와주는 게 그냥 도와주는 게 아니라 나는 이런 경험도 있었거든. 자, 이렇게 하면 잘 됐어. 잘 됐어. 이렇게 해보자 해서 성적 잘 올리는 선생님으로 정말 인기가 좋았어요. 한 번도 과외가 끊긴 적이 없거든요. 결혼을 하고 이제 아이 때문에 1년 반 정도를 이제 시댁에 살아 있어야 돼서 휴직기 아닌 휴직기를 갖게 됐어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저는 무엇을 했나? 이렇게 밖에 나가지 못하니까 무엇을 했냐면 아동의 성장과 발달, 교육에 관련된 책을 무지하게 많이 봤어요. 왜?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이 이제 강남, 목동 뭐 이런 쪽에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강남 쪽은 그래도 괜찮았었는데 제가 목동이랑 대치를 넘어갔을 때 정말 싫었어요. 애들이 너무 불쌍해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렇게까지 도구같이 그냥 매일매일 계획이 없고 이렇게 물건이 움직이는 것 같은, 영혼도 없고 생각도 없고 삶의 의지도 없고. 제가 제일 충격적인 건 대학을 가고 졸업을 할 때쯤 제자가 찾아와서 한 말이, 선생님 이제 제가 뭐 하면 될까요? 라고 얘기했을 때가 제일 충격적이었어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저 취업해야 되는데 뭐 공부해야 돼요? 했을 때, 아, 안 되겠다 생각해서 우리 아이는 그렇게 기르지 말아야지. 그래서 정말 많이 뭐 아동 발달학부터 시작해서 이제 쭉 공부를 했어요. 하고 저희가 이제 좀 지나서 이제 그러고서도 과외를 계속했지만 좀 지나서 이번엔 정말 쉬어야게 돼서 신랑을 따라서 포항을 내려갔거든요. 포항 1년 딱 있었는데 거기서는 일 안 할 줄 알았어요. 일 안 할 줄 알았어요. 정말 일 안 해야지. 굳은 각오로 우리 애들하고 신랑하고만 놀아야지 하고 굳은 각오로 갔는데 문제는 그거죠. 일은 병이에요. <laughs> 이렇게 중독, 이렇게 마약제처럼 어머 안 돼? <laughs> 그래서 도와주고 있는 나를 봤을 때 거기서도 역시 일을 했어요. 근데 되게 불쌍한 고1 남학생을 만났어요. 진짜 불쌍한 친구인 게 엄마 아빠는 그 포항이 전체가 다 알 만큼 유명한 수재였어요. 그리고 어머니는 선생님, 아버지는 이제 경찰 공무원, 간부가 되셨고 둘째는 그 도에 대표하는 영재예요. 근데 얘는요, 학교에서 그러니까 약간 늦은 아이거든요. 정말 늦은 아이. 딱 보면 아, 좀 이렇게 아, 늦겠구나라는 이미지가 있는 친구였어요. 근데 너무 착하고. 근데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어요. 아버님한테 그 야구방망이로 맞았대요. 엄마가 정근 가셨어요. 너무 스트레스, 같은 학교에 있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으셔서 정근 가셨어요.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가 너무 고생하는 걸 듣고 이 친구를 성적을 만들어줘야겠다. 성적을 만들어주면 이 친구가 행복하지 않을까? 하고 이 친구를 만들었거든요. 97점 받았어요. 잘했죠. 근데 그 친구 밤에 울었어요. 저는 이렇게 막 두 손을 부여잡고 기쁘지? 되잖아! 근데 걔가 눈물을 툭툭 흘리면서 선생님 이거 또 해야 되죠. 선생님 나 계속 이렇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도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제가 둘째가 아들인데 우리 둘째가 이런 상황이면 난 공부 안 시킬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앞으로 수업 안 해요 하고선 그냥 수업 안 하고 나머지 기간을 보내고 서울로 다시 올라왔어요. 그래서 저희 아이가 서울에 왔을 때가 이제 7살이었거든요. 우리 아이가 이제 학교를 가게 될 텐데 학교를 갔을 때 그 아이가 어떻게 성장했으면 좋을까? 나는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그리고 나는 부모기 때문에 객관적 눈으로 볼 수 없으니 내가 좀 더 배우고 공부해서 우리 아이는 적어도 저런 눈물을 흘리지 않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서울에 와서 일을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아이들에 대해서 분석을 막 했어요. 요즘 애들 왜 그럴까? 사실은 그 전까지는 애들 성적 올려놓으면 아이들이 엄청 기뻐하잖아요. 나도 돼요. 선생님 저 할 수 있어요. 막 그 다음부터는 동력을 가지는데 요즘 애들은 안 그래요. 정말 안 그래요. 어머님들도 느끼고 그리고 모든 분들이 느낄 텐데 어른들은 대부분 느낄 텐데 요즘 애들 부족한 게 없다는 생각 드시죠? 뭐 해줄게, 뭐 사줄게, 뭐 할게 이런 얘기가 안 통해요. 조금 도전하다가 좀 힘들면 안 하고 말지. 안 먹고 말아요. 안 받아요. 그 살 수 있어 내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부족함이 없구나. 그러면 아이들이 뭔가 부족해야 원하고 바라고 자기가 가고 싶은 것들이 생기는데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게 생기는데 찾아보고 싶은 게 생기는데 멍하니 유튜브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를 어떤 걸 구독하냐도 제가 분석해 봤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이 보는 유튜브가 너무나 일관되게 여자친구들은 보통은 아이돌이 되거나 그런 종류의 유튜브도 보지만 남녀공이 저학년 아이들 기준으로 했을 때 게임 영상을 그렇게 많이 봐요. 그럼 차라리 게임을 해! 라고 했지만 게임도 재미있는데 게임을 하면 자기가 실패와 다시 또 레벨업하고 레벨업하고 레벨업하는 과정을 반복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긴 시간 동안 공을 들여야 되잖아요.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럼 유튜브로 또 뭘 찾아보냐면 빠른 정보 처리가 힘들 만큼 정보가 되게 많은데 그 정보들 속에서 애들이 다 들어요. 그러면 어떤 단어가 기억나니? 라고 물었을 때 아이들이 기억나는 단어는 거의 없어요. 아, 진짜 문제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될까 생각해서 제가 한 거는 아, 자신감을 만들어주려면 우선 기본기부터 가르쳐야겠다. 기본기가 될 수 있는 과목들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제가 좀 자신 있어 하는 수학을 우선 잡고 들어갔어요. 처음으로 중고등학교 선생님으로서 처음으로 이제 초등학교를 도전했죠. 와, 초등학교 가니까 신세계더라고요. 나에게 당연한 상식이 그 아이들에겐 많은 학습을 거쳐야 되는 지식이 될 줄 그렇게 어떻게 알았겠어요. <laughs> 선생님, 왜 8 더하기 7이 15인가를 설명하는데 5가 뛰어서는 걸 설명하는데 그 많은 얘기들이 필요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 아이들 말로 번역해 주는 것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그것들이 다음 학년뿐만 아니라 중학교의 난코스, 고등학교의 난코스까지 연결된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공부방을 시작할 때 한 방은 제일 돈을 많이 들였는데 한 방은 방 전체를 책으로 꾸몄어요. 학년별 지식도서로 쫙.
그러면서 아이들한테 책을 한 권, 학원에서 하루 종일 살아도 된다. 네, 책을 한 권, 그래서 저희 학원, 저희 공부방에는요, 간식이 항상 있었어요. 이렇게 간식. 왜? 하루 종일 뒹굴뒹굴 하면서 너희 가서 책 봐. 저희 딸을 키울 때 그렇게 키웠거든요. 그러니까 책을 한 권 보고 오면 50원을 줘요. 책을 10권 보고 오면 단, 소리내서 읽으면 100원 줘요. 소리내서 읽으면 100원 줘서 아이들이 굉장히 재밌게 공부를 했겠죠? 처음 온 친구는 우리 동네에서 유명한 슈퍼꼴통 민준이. 가게도 슈퍼를 해요. <laughs> 가게도 슈퍼를 해요. 얘가 재벌인 줄 알았으면 잘 보일 걸 그랬어요. 이사 갔거든요. 그 슈퍼만 걔네 슈퍼가 아니라요. 얘가 체인점 사장 아들이더라고요. <laughs> 몰랐어요. 자꾸 어딜 갔다 오길래 아, 그렇구나. 그랬더니 선생님 저기 건물 지어서 이사 가는 것 때문에 나머지는 다 이게 지인들한테 맡기고 체인 형식으로 맡기고 건물 지어서 이사 갔거든요. 우리 슈퍼꼴통 민준이가 2달 만에 4학년 때 거의 바닥을 겨가지고 어머님이 얘라도 좀 해주세요 하고서는 보내거든요. 첫 시험에 100점을 받은 거예요. 100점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얘 뭐 했냐고 대체. 얘 뭐 했냐고. 뭐 했냐면요. 초등학교 2학년 더하기 <laughs> 구구단. 그 다음에 한글 잘 못 써서 받아쓰기 봐줬어요. 그리고 5학년 거 같이 해줬어요. 100점 받았거든요. 그래서 차근차근 하고 이야기책 병행하니까 이 친구로 인해서 갑자기 학원생이 3달 만에 30명이 넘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제 취지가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져요. 다시 뭐예요? 내가 늘 익숙하던 거, 성적 올리기. 성적 쭉쭉 올리죠. 그러면 저는 30명을 한 명 한 명 1대1로 과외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공부방 하는 2년 동안은 토요일, 일요일 다 12시 퇴근이었어요. 아침 10시 출근해서 토요일, 일요일 10시 퇴근. 왜? 아이들 한 거 자료 분석하고 다시 성적 올리려면 뭐 준비하고 해서 제가 일요일 날 아침에 10시에 나가려고 10시에 나가면서 와, 이제 곧 죽겠구나 <laughs> 라고 생각했어요. 인원이 다시 계속 늘고 있지만 제 마음 안에는 불편함. 그때 그랬잖아요. 그 고등학생 눈물 다시 안 보겠다고. 걔한테 내가 성적 올리는 거에 집중하지 않고 내가 원래 가졌던 마음대로 천천히 그 아이가 이렇게 갈 수 있었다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나는 눈이 획 돌아서 <laughs> 아, 이 아이한테 자신감을 심어주는 건 그 방법을 생각해서 그렇게 만들었던 게 너무 후회됐는데 아, 안 되겠다.
내가 아이들의 심리를 상담하고 코칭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야겠다. 그래서 그 공부를 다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공부방에서는 그 공간 자체가 안 돼서 학원으로 이전을 했고, 학원에 이전해서 제일 먼저 한 게 코칭룸을 만들었어요. 이 코칭룸 뭐냐면요. 학원이요, 보통은 교실로 쫙 배분이 되잖아요. 저희 학원은 어떻게 됐냐면 한 이만한 공간, 이렇게 큰 공간이잖아요. 학원의 한 70% 정도 공간이 그냥 통으로 있는 공간이었어요. 그러면 초등학교 애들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선생님! 하고 뛰어들어와서 다 붙잡기 놀이하고 난리가 나요. 그래서 저희 학원 되게 시끄러웠어요. 그래서 초반에 선생님들 오시면 적응을 못 하세요. 학원 시끄럽다고. 근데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 왜? 학원에 올 때 즐겁잖아요. 그리고 아이들한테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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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업이 끝난 다음에 코칭을 했어요. 코칭은 뭐 했냐면, 자, 우리 자아성찰 해가지고 아이들이 갖고 있는 언어에 대해서 무슨 얘기냐면, 자, 너가 친구란 것에 생각해보자. 친구란 뭘까? 해서 아이들한테 은유라는 방법을 알려주고 친구에 대해서 결정하게 해줬어요. 제가 40년 동안 살면서 저한테 인생이 뭐지? 친구가 뭐지? 가족이 뭐야? 사랑이 뭐야? 정말 쉽게는 네가 좋아하는 게 뭐야? 라고 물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아이들한테 미리미리 그런 생각을 계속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면 아이들이 항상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그것을 했었어요. 또 뭘 했냐면, 우리 아이들 유튜브 엄청 정보 많잖아요. 근데 정보 찾을 줄 몰라요. 서칭할 줄 모르고 서칭한 정보를 자기가 어떻게 뱉어야 될지 몰라요. 그래서 그런 사건 사건 혹은 법안이 발의되거나 할 때마다 그걸 갖고 토론을 했어요. 그 수업의 이름이 기찬 수업이거든요. 기를 세우자 우선. 네가 살아갈 힘을 기를 세우자. 열심히 기찬 수업을 했던 우리 딸내미가 마침 좋은 고등학교를 가서 아, 이제 톤을 놨구나, 손을 놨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문제가 생겼죠. 아, 제대로 공부가 받침이 안 되고 키만 채우면 아이가 키는 되게 센데 학습력, 기초 학습력이 낮다는 거. 그게 낮으면 결국은 자기가 선택하는 데 있어서 그것이 발목을 잡는다는 거. 그래서 저도 그때부터 공부를 다시 업그레이드하기 시작했어요. 아, 공부를 내가 시키는 게 아니라 아이가 해서 다시 피드백하게, 아이가 해서 다시 피드백하게. 그래서 저희는 수학학원인데 불구하고요, 프리젠테이션 시간이 있어요. 프레젠테이션 시간. 아이가 한 단원이 끝나면요, 그것을 first draft, second draft, final draft라고 해서 초안을 작성하고요. 저처럼 이렇게 PPT를 만들지 않더라도 자기가 쓴 종이를 띄워주고요. 그 띄워준 화면에서 아이가 프레젠테이션을 합니다.
강의하듯이. 그 강의가 저는 4분 이내에 끝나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4분에 끝나지 못하면 네가 요점을 제대로 못 잡고 있는 거야. 전달하지 못하는 거다라고 해서 저희는 그런 수업을 하고요. 영어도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자기가 다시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도록 문법을 배웠어? 그럼 문법을 PT하는 시간이 있어요. 선생님이 하시는 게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 제가 맨날 하잖아요. 막 이러는데 자기가 다시 나와서 다시 선생님한테 가르쳐요. 그리고 선생님한테 가르쳤는데 다른 친구한테 가서 쟤 가르쳐줘 라고 전 얘기해요. 쟤 가르쳐줘. 그럼 애들 되게 열심히 가르쳐요. 아, 이거 말이야. 이것도 모르냔 말이야. 막 이러면서 되게 열심히 가르치거든요. 그런 수업을 하고 있고 계속 계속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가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부모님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부모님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세요. 선생님이시잖아요. 선생님이니까 잘 아시잖아요. 근데 저는 학생들한테도 얘기하지만 저는 선생입니다. 저는 선생이에요. 먼저 태어나서 조금 더 빨리 경험을 하고 요 분야에 있어서는 좀 더 알 뿐이에요. 저는 계속 배워가는 사람입니다. 부모님이 항상 저한테 관심의 눈으로 저에게 요구할 것들을 계속 요구해 주셔야 제가 발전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린 시절을 얘기했던 이유는 나에게 이런 말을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해주셨다면 제가 좀 더 덜 흔들리지 않았을까. 그렇게 많이 바닥과 천장을 왔다 갔다 하지 않았을까 생각해서 저는 아이들하고 상담을 주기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그리고 현재 부족한 부분이 많은 아이가 됐든 아니면 충분히 잘함에도 충분히 잘한 아이들도 되게 불안해하거든요. 내가 지금 어딜 가고 있는지. 그런 친구들의 부모님들이 손잡아주고 삼각형 구도로 <laughs> 같이 가자고 항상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부모님한테 항상 연락하시라고. 저 밤에 연락해도 잘 받거든요. 새벽 3시까지도 상담하기도 하거든요. 저 토요일 날 상담 늘 해요, 어머니들. 언제든 오세요. 막 토요일 원장님 쉬셔야 되죠. 아니에요. 어머니랑 수다 떠는 게 더 좋아요. 라고 말씀드리는데 자주 궁금해 주시고 아이가 무엇을 원하고 어떻게 느끼고 어떤 상태고, 제가 보는 건 여기 한계가 있어요. 어머님이 느끼는 상태, 그리고 학교에서 전달받은 내용 저한테 꼭 전달해달라고 부탁드려요. 항상 입학할 때. 우리 아이들 희망 있습니다. 어머니들 우리 아이들 아 그런 것 같아, 아, 아닌 것 같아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요즘 최근 많아요. 근데 그 아이들 세대에 그 아이가 적합하게 자기의 꿈을 이뤄가고 자기의 생활에 기운내게 기운차게 성장할 수 있도록 어머니들 늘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